현대위아, 자동차 말고 방산, 폴란드 단독 전시회가 의미하는 것. 의문 제시. 현대위아가 방산 전시회에 나갔다고요? 자동차 부품 아니었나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일상묘사. 50대 남성, 뉴스 보며. 아니, 현대위아가 폴란드에서 무기 전시회를 했다고? 본격 설명 시작. 현대위아는 자동차 부품 회사로 유명했지만 최근 방산 쪽으로 진출 중이에요. 변화 배경. 전기차 시대가 오면서 내연기관 부품 수요가 줄어든 게 큰 이유죠. 폴란드 진출의 의미. 폴란드는 요즘 K2 전차, k9 자주포 같은 한국 무기 대량 구매국입니다. 현대위아 전략. 이번 전시회는 부품만이 아니라 자동화 시스템과 통합 기술을 알리는 자리였어요. 투자 포인트. 자동차 의존 줄이고 정부 방산 수출 전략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죠. 반전 또는 통찰. 이제는 부품이 아니라 시스템을 수출하는 시대입니다. 교훈점 마무리. 흐름이 바뀌면 기업도 바뀝니다. 투자도 함께 바뀌어야겠죠.